옛날 옛적 바람이 부드럽게 풀잎을 스치는 한적한 시골 마을이 있었어요. 마을 입구엔 오래된 참나무 한 그루가 서 있고 그 아래엔 좁은 흙길이 구불구불 이어졌죠. 어느 날 낡은 빨간 차 한 대가 먼지를 일으키며 마을을 지나갔어요. 차가 멈추더니 문이 열리고 털북숭이 강아지 한 마리가 내려졌어요. 강아지는 까만 콩 같은 눈망울로 차를 바라봤지만 차는 매정하게 부릉거리며 멀어져 갔어요. 엄마, 나를 버리지 말아요. 강아지는 애처롭게 짖었지만 차는 이미 보이지 않는 점이 되어 사라졌죠. 강아지는 그 자리에서 꼼짝 않고 기다렸어요. 혹시 주인이 돌아올까? 혹시 이게 꿈일까 하면서요. 세월이 흘러도 멈추지 않은 기다림. 계절이 바뀌고 햇살이 뜨겁던 여름이 가고 낙엽이 흩날리는 가을이 왔어요. 참나무 아래 강아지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어요. 털은 엉키고 꼬리는 힘없이 늘어졌지만 강아지의 눈빛은 여전히 희망으로 반짝였죠. 마을 사람들은 강아지를 기다림이라고 불렀어요. 저 강아지, 아직도 주인을 기다린다네. 사람들이 수군거렸지만 아무도 다가가지 않았어요. 따뜻한 손길, 할머니의 등장. 그러던 어느 쌀쌀한 겨울 아침, 멀리서 지팡이를 짚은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할머니는 마을에서 꽃할머니로 불렸어요. 왜냐? 할머니의 작은 오두막은 늘 형형색색의 꽃들로 가득했거든요. 할머니는 기다림이를 보자마자 따뜻한 미소를 지었어요. 아이고, 이 추운 날에 혼자 있으면 어쩌니? 할머니는 주름진 손으로 기다림이를 쓰다듬으며 말했죠. 기다림이는 처음엔 낯설어했지만 할머니의 손길이 따뜻하자 꼬리를 살짝 흔들었어요. 할머니는 기다림이를 데리고 자신의 오두막으로 데려갔어요. 오두막은 아담했지만 벽난로에 불이 타오르고 창문 너머로 꽃들이 바람에 춤추는 곳이었죠. 기다림이는 처음으로 포근한 담요 위에서 잠을 잤어요. 할머니는 기다림이에게 별이라는 새 이름을 지어줬어요. 너는 내게 빛나는 별 같단다. 할머니가 속삭였죠. 별이와 할머니의 행복한 나날들. 별이와 할머니의 삶은 동화처럼 아름다웠어요. 아침이면 할머니는 꽃밭에서 장미와 해바라기를 가꾸고 별이는 그 옆에서 폴짝폴짝 뛰며 나비를 쫓았어요. 저녁이면 둘은 벽난로 앞에 앉아 할머니가 들려주는 옛날 이야기를 들으며 시간을 보냈죠. 별이의 털은 다시 반짝거리기 시작했고 꼬리는 마치 바람개비처럼 흔들렸어요. 마을 사람들도 별이와 할머니를 사랑했어요. 아이들은 별이와 숨바꼭질을 했고 어른들은 할머니에게 꽃씨를 얻으러 왔죠. 별이는 더 이상 기다림이가 아니었어요. 이제는 마을의 작은 영웅, 모두의 친구였죠. 슬픔 속에 남는 여운. 하지만 세상 모든 이야기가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건 아니에요. 어느 날 할머니는 점점 기운이 약해졌어요. 별이는 할머니의 침대 옆을 떠나지 않았죠. 할머니는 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별이야, 내가 없어도 너는 잘 살 수 있지? 별이는 할머니의 손을 핥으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어요. 할머니가 떠난 후 별이는 다시 참나무 아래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이번엔 기다림이 아니라 할머니의 사랑을 기억하기 위해서였죠.